할렐루야. 자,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늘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여러분 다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면서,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회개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귀한 은혜 갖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자, 여러분은 혹시라도 이러한 생각을 해본 적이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다스리다가 무엇인가 잘못해서 그것에 대해서 사과하면서 용서를 빌어보신 적이 있나, 이런 생각. 물론 당연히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 그것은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완전하시기 때문에 실수를 하시거나 죄를 지을 수도 없고 지은 적도 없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용서가 필요치 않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여러분과 나는 어떨까요? 우리는 시시각각으로 잘못을 하고 또한 실수를 하며 실패를 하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해 용서를 빌고 또한 용서를 받지 않고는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만약에 어린아이가 이제 걸음마를 막 시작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한 발짝 두 발짝 옮기는데 잘 걷지도 못하고 넘어진다 하면 부모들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냥 막 못 걷는다고 막 때리고 겁을 주면 그 아이는 걸음마를 더 이상 배우려고 하지 않고 그러다 보면 걷지 못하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넘어지고 또 넘어져도 부모가 격려를 해주고 용기를 북돋아 주면 그 어린애는 나중에 걸을 수 있는 걸음마를 반드시 배우게 되는 거예요. 자, 세상살이에 실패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정말로 손대는 것마다 착착 다 성공한다면 이 땅에 어떤 실패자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삶을 살면서 끊임없는 실패를 경험합니다. 실패할 때마다 우리는 이 실패 때문에 절망하고 또한 인생을 포기할 수도 있지만, 실패하고 또한 잘못했다고 그것을 넘어지면 안 되고 다시 일어나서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가지고 실패했던 것을 다 뒤로 던져버리고 다시 한번 일어나서 전진해 나가는 것이 정말로 우리의 삶엔 중요한 거예요. 이와 같이 행복하고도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떠한 잘못이나 그 실패에 대해서도 용서받고 또한 받은 그 용서처럼 우리도 남에게 용서해 주는 것이 정말로 필요한 것입니다. 정말로 인생에 용서 없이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이것처럼 용서하시는 용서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 예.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가 용서를 받기 위해서 회개할 때 그 회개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가며 큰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회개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 첫 번째는 뭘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수치를 가려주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자, 성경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에덴을 지으시고 그 하나님의 형상과 그 모양대로 지음받은 완전한 인간 아담을 지어서 그곳에 살게 했지만 이 아담이 마귀의 꾀임에 빠져서 하나님을 반역하고 배반하고 범죄하고 난 다음에 벌거벗은 수치를 느끼게 되었을 때에 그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숨었어요. 하나님은 에덴에 아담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아, 아담아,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 이럴 때에 아담이 내가 벌거벗어서 부끄러워 지금 숨었나이다. 자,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가 죄를 짓고 나면은요, 우리의 양심이 발거벗겨진 것처럼 수치를 당하는 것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다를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그 부끄러움에서 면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짐승을 잡아서 에덴 동산에서 죽였습니다.
그 짐승의 울부짖는 소리가 나고 그 짐승의 피가 에덴 동산에 흘러나서 그 가죽을 벗기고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그 벗겨진 그 수치를 가리게 하는 가죽옷을 입혀서 내보냈던 것이죠. 자, 이것은 크나큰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죄를 지은 사람을 위해서 대신 짐승이 피를 흘려 죽고 그 가죽을 벗겨서 옷을 입혀 내보낸 것은 장차 죄 지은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어린 양으로 보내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그 핏값으로 죄를 다 갚고 예수의 의로운 옷을 벗겨서 우리의 수치를 감춰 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입혀줄 것을 주님께서는 벌써 에덴에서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여러분과 나의 그 죄의 수치를 감춰주시고 우리를 의롭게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서서 구원을 얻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회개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 어떤 것이냐? 그것은 회개는 끊임없는 용서를 받게 하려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자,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 일단 역대하 7장 14절 말씀을 보시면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자, 우리가 이제 예수를 믿고 회개를 하면, 그래서 한번 용서를 받으면 그걸로 전부 다 끝나는 겁니까? 아니죠. 우리는 또 잘못을 해서 또 용서받을 일이 또 생겨날 겁니다. 이 말은 우리는 계속해서 잘못할 것이고 실수할 것이고 실패할 것을, 그런 삶을 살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우리의 삶 속에서 용서를 받으며 살아야 된다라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비단 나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나와 상관이 있는 배우자, 자녀, 이웃, 친척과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오늘 본문처럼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어요. 이것은 죄인들에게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그 제자들에게 이와 같이 기도하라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이에요. 우리는 회개를 통해 하나님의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용서를 나의 배우자, 자녀, 이웃, 친척들에게 그 받은 그 용서를 우리가 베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들도 나를 용서하게 될 것이고 서로 간의 용서가 끊임없이 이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 용서 속에 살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것과 같이 내가 남의 죄를 용서해 주어야 하나님의 용서를 계속 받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내가 계속 하나님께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성령의 역사를 받기 위해서는 계속 우리의 이웃을 용서해야 되는 것입니다. 남편을 계속 용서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녀를 계속 용서해야 하고 부모를 용서해야 하고 이웃과 친척들을 용서하면 이러한 용서의 메아리가 끊임없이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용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날 것이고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 번째, 회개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 그것은 뭐냐? 회개는 우리를 치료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어요. 자, 본문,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처럼 우리가 회개할 때 그 회개 안에 담겨있는 용서는요, 우리를 치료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자, 오늘날 심리학자들이 말하기를 인간을 파괴하는 가장 무서운 정신적인 요소는 무엇이냐? 바로 마음속의 미움과 분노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미워하면 내 마음속에 벌써 그 미움의 영으로 소화도 안 되고 잠도 잘 안 오고 심장이 두근두근 뛰며 그것으로 고통이 다가옵니다.
이러한 미움과 분노는요, 우리의 육신을 치명적으로 파괴하고 맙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언제나 용서를 빌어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남을 용서하려고 할 때에 내가 먼저 치료를 받는 것입니다. 내가 남의 얼굴에 흙칠을 하려고 하면 내 손에 흙먼지가 칠해져야 되는 것처럼 남을 미워하거나 분노하려면 내 스스로 내 마음 안에 내 영혼 속에 미움과 분노가 있어서 그 미움과 분노의 쓴 물이 생겨나고 그 쓴뿌리가 생겨나서 우리의 육신이 이것으로 인해서 피해를 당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남을 용서할 때에 내 영혼이 하나님의 치유를 받아서 내 마음이 편안해지면 어떨까요? 그 육신이 치유가 될까요? 안 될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부부간에 싸워서 서로 이제 부부가 싸워가지고 밤에 서로 등을 돌이켜, 아니 서로 각방에 가서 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밤새도록 잠이 잘 올까요? 잠이 잘 안 올 겁니다. 밤새도록 뒤척이다가 잠을 못 자는 고통 속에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서로 간에 용서해 주면 서로 편안히 잠잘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하는 사람에게 주님께서는 깊은 의로움을 주셔서 하나님의 깊은 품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기도가 깊어지고 믿음이 깊어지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용서는 용서받는 사람보다 용서하는 자가 희생을 감당하고 십자가를 짊어지는 거예요. 용서받는 사람이야 뭐 간단하게 그 용서받았다 하지만 용서하는 사람은 그 용서를 해주기 위해서 그동안 자기가 겪었던 모든 아픔과 고통을 다 무릅쓰고서 용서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용서하는 사람이 십자가를 짊어지는 거예요. 사랑이 더 큰 사람이 더 아픈 겁니다.
그래서 용서하는 사람이 바로 십자가를 짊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용서만이 올바른 이해와 동정과 화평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삶이 변화되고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우리가 용서받은 우리가 이제 예수를 믿을 때부터 이미 우리는 남을 용서해야 될 의무를 지고 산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내가 예수님이 용서해 준 것처럼, 나에게 예수님이 용서해 주신 것처럼 이제 나도 끊임없이 용서의 빚을 짊어지고 매일매일 이 세상을 살 동안에 용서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 크리스찬의 삶이라고 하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자, 회개는요, 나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입니다. 인간 안에 있는 양심으로 가책을 느끼고 스스로 뉘우치는 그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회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복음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근본적인 변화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성령님의 도움으로 전개되는 지속적인 회개 운동으로서 궁극적으로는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믿음뿐만 아니라 가정과 직장과 사업에 이르러서 변화를 가져오고 마침내는 사회나 국가까지 변화시키는, 그래서 새롭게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그 능력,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회개는 자신의 의지로 시작했지만 그 진행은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높임을 받으시고 성령을 통해 역사하는 주님께서 우리 안에 회개의 역사를 계속해서 진행해 가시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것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통해 회개의 역사와 구원의 역사는 성령님께서 시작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수단과 통로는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세상의 어떤 권면이나 위로의 말이나 질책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영혼들에게 들려질 때에 부활 승천하셔서 성령을 통해 임재하시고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역사가 각 심령 속에 전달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통로가 되어서 구원을 얻는 회개의 역사가 심어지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줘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작정할 때에 그 말씀의 능력이 우리 속에서 중요한 나를 변화시키고 체험시킬 때에 가장 중요한 반응 첫 번째가 바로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의 능력이 결국은 나를 회개시키는 자리로 인도해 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우리 안에 참된 회개의 역사를 경험하려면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고 또한 성령님의 임재가 있어야 한다는 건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마음판에 새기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